짜잔! 오늘 드디어 상가 일 층 마지막 가게예요. 오늘은 여기 바로 어디냐? 명랑핫도그랑 그리고 약국이랑 유플러스랑 사이에 요 삼각지대에 있는 여기를 중국집으로 만들 거예요. 여기 있으면 사실 굉장히 동선이 복잡한데 여기가 입구니까 입구로 이렇게 슝 들어와가지고 슝 오른쪽으로 가서 이렇게 딱 들어와야 되는 살짝 불편한, 그래서 배달 위주로 하지 않을까? 왜냐면 밖에서 안 보이거든, 여기가. <laughs> 그래서 배달 위주의 짜장면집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동네 중국집 특성을 살려서 그 짜장면 삼천 원, 짬뽕 삼천오백 원 요 정도 하는 느낌의 짜장면집을 할 거예요. 문 먼저 만들어야지 들어올 수 있겠지? 여기가 주방이고 여기가 홀이에요. 여기다 이렇게 투명하게 만들어 놓는 게 그래도 좀 복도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들이 볼 수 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홀을 좀 만들어 볼게요. 아, 간판이 근데 여기 들어가려니까 좀 어색하네. 잘 보면 여기 용 대가리도 있다고. 근데 여기 있으면 살짝 좀 어색할 것 같긴 하지만 어쩔 수 있나. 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보통 이렇게 상가 뒤쪽에 있는 애들은요, 여기 온누리 약국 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 더 있는 거 이렇게 붙어 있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됐고, 약간 세월의 흔적을 이런 그 사람들의 손때로 남겨놓고요. 부엌은 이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서 이걸로 할게요. 조리대에서 이제 조리를 하고 바로 음식을 이렇게 딱 내놓으면은 종업원들이 가져가서 이제 서빙을 하는 그런 형식인데, 이거는 업소용 식품 저장 선반이거든요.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완전 딱이죠. 여기 이제 식재료들이 있는 건데, 어, 중국집이니까 금색. 좋아요. 냉장고가 없다, 냉장고. 왜 냉장고를 빠뜨렸을까요? 여기도 이제 음식점이니까 냉장고가 아무래도 겁나리 클 거란 말이지. 자, 이거 두 개 정도면 될까요? 그러면 이제 주방에 들어갈 거는 다 끝난 거죠? 그럼 여기를 이제 슬슬 꾸며볼게요. 아무래도 열이 좀 많이 나오겠지. 중국집이니까. 후드 넣고 제일 중요한 개수대를 빼먹었네. 그 다음에 이제 주방 칼 같은 걸로 여기를 좀 꾸며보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이런 거. 중국 그 칼 없나? 아, 여기 있네, 이거. 여기 웬, 아, 아닌데, 이거보다 더 널찍해야 되는데, 그, 이렇게 막, 그, 뭐라 하지? 아시죠? <laughs> 중국 칼. 홀에서 봤을 때 주방은 약간 요런 느낌인 거죠. 투명하게 다 보이는 거야. 어떻게 요리하고 있는가. 여기 사장님이 수타왕이에요. 그래서 수타 대회에서 엄청 상을 많이 받아가지고 여기다 전시를 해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는 김치랑 단무지 셀프 급식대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거를 여기 옆으로 이렇게 살짝 숨겨가지고 단무지랑 김치랑 뭐 이것저것 <laughs> 꺼내다 먹는 셀프 서비스로 할게요. 자, 김치 셀프. 단무지 셀프 안 만들은 것 같은데? 아, 어, 있어, 있어, 있어. 단무지 셀프. <laughs> 물 셀프. 됐네. 아, 완벽한데, 지금? 아, 일단은 다 꺼내보자. 오, 이거 괜찮네. 이거 괜찮네요. 배달 위주기 때문에 그렇게 뭐 많이 있진 않을 거예요. 혼밥 쪽을 위한 조그만 테이블. 그렇게 막 돈을 투자한 것 같지는 않다. 이런 느낌이 들 만한. 요거 괜찮네.
여기 너무 답답하다. <laughs> 너무 따닥따닥인데 지금. 됐죠? 그렇게 답답하지 않죠? 대신에 여기 앉는 사람이 좀 불편할 거예요. 여기 사람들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laughs> 뭔가 하지만 내가 알 바는 아니고 중국풍 그런 느낌의 뭐 액자라든가 그런 것만 넣어주면 되는데 여기 이런 거 있잖아요. 되게 생뚱맞고 과한 거. 이런 의미를 알 수 없는 목판. 아, 더 중국스러운 칼을 찾았어요. 이런 그 가정용 칼이 아니라 이렇게 이런 거. 되게 딱 봐서 어 진짜 이 주방장 진짜 삼십 년은 됐겠구나. 아, 그리고 그 음료 냉장고 있어야 돼요. 음료 냉장고 겸 그 고량주나 맥주 이런 거 넣는 거, 이거는 홀에 있어야 되거든요. 하면은 아, 답답한가? 여기다 넣을 데가 없네. <laughs> 어, 카운터도 없다 그러고 보니 잠깐만, 의자 몇 개 없애야겠네. 일단 잠시만요. 그러면 카운터 잠깐만요. 일단 다 없애고 카운터 여기다 해야겠네요. 어, 너무 답답한가 지금? <laughs> 아, 이럴 수가 너무, 아, 너무 답답한 느낌이 나는데? 부지가 생각보다 작고맣구만. 부엌을 한 칸 더 줄일 수 있을까요? 부엌을 좀 수정을 했어요. 여기를 이제, 어, 문을 없앴고 대신에, 어, 가스레인지를 이렇게 아까 전에 이렇게 큰 주방대가 두 개 있었는데 하나로 줄였고요. 대신에 가스레인지는 두 개 그대로, 그 다음에 이제 문은 이 가게로 통하는 게 아니라 복도로 통하게 바꿨습니다. 너무 가게 안 나와가지고 조금 그 늘린 그 공간에다가 이런 음료수, 어, 냉장고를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운터는 여기 있어요. 홀이 한 칸 정도 늘어나서 이제 카운터 공간을 조금 더 늘려준 거죠. 의자를 아까 없앴던 거를 좀 다시 넣어볼게요. 자, 의자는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 두 개짜리 의자를 조금 더 많이 넣어서요. 공간을 조금 더 늘려봤어요. 아무래도 사 인보다는 이 인이 더 많이 오겠죠? 몰라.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넣어놨고, 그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장식만 넣어주면 돼. 메뉴판도 놔보고요. 항상 메뉴판이 엄청 크더라고요. 요런 데는. 이렇게 왜 자꾸 매직아이가 될까? <laughs> 가까이서 봐야 돼요. 짜장면 삼천 원, 짬뽕 사천 원, 탕수육 오천 원, 엄청 싸. 고량주가 칠천 원. 짜잔. 짜장면 사진이고, 이거는 그 짜장면이랑 짬뽕 모드가 있거든요. 그거 모드에 있는 사진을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아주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네요. 대나무가 꼭 있어야 되는데, 자, 이 대나무를 어디다 <laughs> 놓을 것이냐. 여기다 놓을까? 밖에다? 더 중국 느낌 나는 이런 산수화를 발견해서 이런 것도 넣어보고, 이건 아니야. 잉어 그래요. 이렇게 할까요? 혼자 먹기 심심하니까 그림 보라고. 중국 느낌이 나는 거는 다 갖다 붙입시다. 짜잔. 이거는 손님들한테 행운을 많이 받으시라고 놔둔 거고요. 어, 대나무 이거 또 있네? 이런 것도 있구나. 요거, 요거로 해야겠다. 저거 너무 많으니까. 어, 이런 것도 있네. 판다. 귀엽네.
이거 빨간 거는 전단지예요, 전단지. 그 중국집은 전단지를 많이 돌리니까. 조명도 아주 완벽한 게 있네요. 짜잔! 완성된 중화반점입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식당이 이렇게 쭈르륵 나오는데요. 단무지, 김치, 물은 셀프고요. 짜잔. 카운터는 이렇게 생겼고 반대쪽은 이런 식으로 꾸며놨어요. 자, 그 다음에 주방 쪽으로 가면은 짜잔! 여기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짜장면을 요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리사는 어, 이제 청결을 위해서 머리를 다 깎은 거죠. 자, 일단은 지금 짜장면인데 짜장면에 그 들어갈, 고명으로 들어갈 고기 자르고 양파 자르고. 어, 잘하죠?
Oh.
토끼가 오랜만에 손님으로 왔어요. 손님으로. 이게 중국집은 얘가 알바생이 아니야. 손님이에요. 주방이 보이니까 얼마나 좋아. 수타면이라고 말씀드렸죠? <laughs> 잠깐, 수타가 아닌데? 이건 뭐야? 칼, 칼타면. 이건 뭐야? 육전이야. 어, 맛있겠다. 하. 고기랑 이제 야채랑 볶나봐요. 춘장을 좀 넣고 있고. 완성! 와, 맛있겠죠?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주방장님. <laughs> 자, 짜장면 나왔습니다. 손님, 가져가세요. 이거 거의 휴게소야. 자기가 가져가서 먹어야 돼. 자, 짜장면 몇 방이 있겠, 아, 어디로 먹는 거냐고. <laughs> 아, 나 자꾸 어디서 이상한 음악 소리가 난다 했더니 지금. <laughs> 아, 여기서 지금, 여기, 아, 완전 난리 났네요. 유플러스에 저번에 그 핸드폰으로 다 켜놓은 거 있잖아요, 음악. 아우, 시끄러워 죽을 뻔했네, 정말. 아, 그리고 여기는 배달 전문이어가지고요. 어, 그 오토바이도 좀 놔둬야 되는데, 오토바이가 그 심즈 없으니까, 물론 씨씨템이면 있겠지만, 그 지금 받으러 가기 귀찮거든요. 그러니까 자전거를 좀 놔야겠다. 그 밖에다가. 어, 벌써 다 먹었어, 손님? 짬뽕 추가요? 자, 손님이 짬뽕을 추가했으니까 이번엔 또 짬뽕 재료를 꺼내볼게요. 이번에도 야채가, 어, 양파 들어가고, 짬뽕에 또 뭐 들어가지? 해산물. 어, 딱 나오네. 새우, 새우.
Oh.
그리고 뭐 들어가나? 없네요. <laughs> 아, 그 다음 이제 반죽을 한다. 수타, 수타.
Tuga. Ah, Miku. Wanu.
자, 또 완성이 됐다. 아, 또, 또, 또 먹으려고 그런다, 저. 어, 아니네. 갖다 주나봐. 아닙니다. <laughs> 먹방을 보여주고 있어요, 손님한테. <laughs> 짜잔. 이거 막 홍합까지. 아, 너무 맛있겠다. 중국집 배달 자전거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넣어볼게요. 두 개면 되겠지? 자, 그럼 갑자기 취업에 성공해서 중국집에서 이제 배달원으로 일하게 된 토끼를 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